제자르 시청자 여러분들, good morning everybody. 제가 오늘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오늘 세 번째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와, 손흥민 선수 경기가 뒤에 남아있는데 벌써 초반부터 열심히 일하고 있는 제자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번 영상은 어떤 소식을 가지고 왔냐? 오늘 토트넘이 컵 대회에서 패배를 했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지난 시즌에 토트넘이 유로파리그 우승을 했기 때문에 기대감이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 그나마 노려볼 수 있는 컵 대회에서 탈락을 하면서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럴까요? 프랭크 감독이 지금 선수 한 명을 공개 저격해서 지금 토트넘이 내부 분열 상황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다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채널이 약간 정체기에 걸려서 노출도 되지 않고 있고, 그리고 조회수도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차피 제가 성실하게 영상 계속 올리는 거 아시잖아요. 제가 어차피 일 티어 유튜버니까 아직 구독 안 하시고 시청하시는 사랑스러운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프랭크 감독이 왜 히샬리송을 공개 저격했느냐를 아시려면 약간의 배경 지식이 필요합니다. 오늘 히샬리송의 활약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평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존슨은 여전히 존슨을 했고요. 그리고 히샬리송은 오늘 최전방 공격수로 선택을 받고 기회를 받았지만 골을 못 넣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존슨의 그, 아니, 히샬리송의 평점을 보고 스탯을 보면요. 칠십팔 분 출전해서 슈팅을 무려 네 번이나 때렸는데 유효 슈팅을 지금 세 번이나 때렸습니다. 손흥민 선수였다면 여기서 한 골은 넣어줬겠죠, 최소. 근데 히샬리송은 그만큼 최악의 결정력을 보여주었고, 이제 히샬리송은 이렇게 저격을 받았던 배경이 될 수 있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히샬리송의 오늘 경기 한번 볼까요? 이십, 아니 삼십이 분에 포로의 좋은 크로스가 들어갔습니다. 그 크로스를 오랜만에 존슨이 헤더로 공간으로 들어가는 베리발에게 전해주었고요. 그리고 베리발이 이렇게 뒤에서 프리 찬스로 들어오고 있는 히샬리송에게 떠먹여주는 패스를 넣어줬습니다. 이게 준비가 되어 있는 공격수라면 이 공을 발에 툭 대면서 골을 넣었어야 되는데, 히샬리송은 발도 갖다 대지 못하면서 이 공을 그냥 흘려버렸는데, 와, 히샬리송 이거 장면 보고 저는 아, 큰일 났다, 얘 폼 너무 안 좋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히샬리송은 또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존슨이 공간으로 들어가고 있죠. 뒷공간으로 들어가고 있는 히샬리송에게 떠먹여주는 패스를 줬습니다. 근데 이게 존슨의 패스가 빨랐던 건지 아니면 히샬리송이 느렸던 건지, 히샬리송의 이 슈팅이 다리가 짧으면서 이것도 그냥 흘려버린 히샬리송이었는데, 와, 히샬리송은 오늘 이렇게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공개 저격한 내용이 이 모습 같은데, 그럼 이제부터 프랭크 감독이 히샬리송에 대해서 뭐라고 공개 저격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경기가 끝난 후에 프랭크 감독의 히샬리송을 공개 저격하는 기사 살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매체의 그 인터뷰 내용을 가지고 왔는데, 일단 풋볼 런던의 인터뷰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로테이션에 대한 질문이 들어갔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솔직히 말하면 정말 어려웠습니다.
뉴캐슬이 여덟 명의 선수를 교체했고 우리는 네 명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네 명을 교체했다고 생각했고 실제로 잘 싸웠습니다. 불행히도 경기에 잘못된 쪽에 떨어졌죠. 말씀, 말씀드린 대로 일정이 너무 빡빡합니다. 라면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토트넘 이제부터 지옥의 일정입니다. 뭐 첼시, 맨유, 피에스지 등등등 이제 토트넘은 연패할 일만 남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 일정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우 경쟁력 있는 팀을 구성하면서 우리가 달성하려는 전술적 기준을 충족시키는 것이 균형의 문제라고 생각하는데요. 하면서 프랭크 감독은 이제 오늘 우리는 네 명만 교체하면서 오늘 경기 이기려고 나왔지만 못 이겼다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아까 댓글로 달리던데 오늘 토트넘이 이 군 내보냈다고요? 아닙니다. 뉴캐슬보다 일 군에 가까운 이제 멤버를 내보냈다고 감독의 인터뷰 보시면 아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레이에 대한 질문이 들어갔는데 그레이가 결정한 것에 대한 질문에 모나코 경기 중에 종아리에 충돌을 당해서 종아리 염좌가 생겼습니다. 하면서 아치 그레이의 이제 어 오늘 못 나온 것에 대해서 이유를 밝히는 왜 프랭크 감독이었습니다. 그리고 부상에 대해서 밝혔는데요. 비카리오에 대해서 작은 부상이 있었지만 치료를 마쳤고 첼시와 경기에서는 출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도베르에 대해서는 옆구리 통증이 있었는데요. 상태를 더 지켜봐야 됩니다. 라고 말했는데 와, 오도베르는 조금 잘못 싸운 것 같네요. 약간 유리몸 기질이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일단 오늘 경기 소감에 대해서는 세밀한 차이가 승패를 갈랐습니다. 우리 경기력 수준은 좋았습니다. 라면서 이제 경기력은 좋았다 드립을 치는 프랭크 감독이었는데 여기서 히샬리송을 공개 저격했습니다. 우리는 경기력이 좋았기 때문에 큰 기회를 몇 번 만들었고 히샬리송이 때때로 너무 늦게 도착하곤 했습니다. 하면서 히샬 arrived too late 라고 분명히 나와 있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 장면인 것 같거든요. 지금 보시면 존슨이 떠 먹여줬는데 히샬리송이 너무 늦게 도착하면서 못 받아 먹었는데 이것을 공개 저격한 프랭크 감독이었습니다. 와. 그래서 이제 신빙성을 위해서 다른 매체 소식도 가지고 왔거든요. 이 매체의 소식을 보면 램, 어, 프랭크 감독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램스데일이 좋은 선방을 몇 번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히샬리송이 반박자 늦게 도착하거나 마지막 패스의 퀄리티가 조금만 더 날카로웠다면 훨씬 더 많은 기회를 만들 수 있었던 아주 좋은 장면들이 여섯, 일곱 번 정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여기에서도 히샬리송이 반박자 늦게 도착했다 하면서 이제 콕 집어서 히샬리송을 비난하는 어, 프랭크 감독이었는데 와, 이게 어, 프랭크 감독이 그동안 참고 참았거든요. 히샬리송이 첫 경기 번리에서 두 경기 오버헤드 킥으로 미친 골을 넣었다 보니까 어 그래 히샬리송 기대할게 라면서 수많은 기회를 줬지만 이렇게 히샬리송이 자신의 믿음에 기대로 보답을 하지 못하자 결국 참다 참다 터진 프랭크 감독의 히샬리송 공개 저격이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럼 이런 소식을 들은 토트넘 현지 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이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지 팬들이 분노를 하고 말았는데 애당초 그가 애초에 클럽에 왔다는 게 문제야 하면서 히샬리송을 잘못 영입했다라고 반응하고 있었고, 히샬리송 꺼져, 그리고 존슨도 꺼지라고, 그리고 그 멍청한 덴마크 놈도 꺼져 하면서 존슨, 히샬리송, 그리고 프랭크 감독도 욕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팬은요, 그럼 히샬리송을 기용하지 말라고 이 멍청아 라면서 히샬리송을 선발로 기용해놓고 공개 저격을 하자 프랭크 감독을 욕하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팬은요, 오늘 밤 경기력이면 히샬리송과 존슨을 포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모든 면에서 충격적이고 형편이 없었거든 이라면서 존슨, 히샬리송 제가 앞에서 까는 영상 보여드렸죠. 현지 팬들이 이렇게 까고 있었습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 반응만 전해드립니다. 또 계속 반응을 보면요, 꺼져 토마스 프랭크, 네 잘못이라고 라면서 아니 벌써 선수 저격한다고? 지금 입 닥치고 전술이나 잘 짜라 라고 비판하고 있었고, 꺼지라고 이 친구야, 넌 그냥 경질당해야 된다고 라면서 지금 벌써 저격 그리고 내부 분열이 일어났다고 할 징후가 나타나자 프랭크를 욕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팬은요, 완전 쓸모없어. 경기 내내 엉덩이만 붙이고 앉아있더라고. 공격진 준의 최악의 조합이야. 진짜 형편없어. 어느 감독도 이런 놈들을 가지고 기적을 만들지 못한다고. 그럼 히샬리송을 빼라고 라면서 왜 투입해놓고 공개 저격하냐 라는 팬도 있었고, 야 프랭크 네가 선발로 넣었잖아. 왜 공개 저격했냐라는 반응이 상당히 많죠. 또 다른 팬은 히샬리송은 너무 형편이 없었어. 그냥 팔아버리자. 히샬리송은 끝이야. 꺼져 토마스. 전부 네 잘못이라고 라면서 여기 보시면은 fuck off 토마스 it's your fault 라면서 네가 선발로 기용해 놓고 왜 욕하냐, 왜 공개 저격하냐 라면서 프랭크 감독에게 욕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팬은요, 가끔이라고 꺼져 프랑크 솔직히 말해. 그는 팀에 있을 자격이 없어. 완전 짐덩어리야 라면서 히샬은 쓰레기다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그래 더 말해줘, 다시 말해봐 라면서 진작 공개 저격하지 그랬냐 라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 프랭크 네가 교체가 늦었잖아. 그럼 히샬 빼버리라고 계속해서 팀에 피해만 주잖아. 그래 항상 히샬은 그래왔지. 히샬리송은 꾸준히 형편이 없었어. 스칼렛은 자신을 증명하고 싶어하는데 몇 주 동안 벤치에만 앉아있네 하면서 선수 기용해서 히샬리송 빼고 스칼렛 쓰자 라는 팬도 있었습니다. 또 다른 팬은요, 프랭크 제발 일월 달에 히샬 쫓아내버리자 라는 반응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팬은요, 진짜로 몇 년째 계속 늦게 반응하는 거 똑같은 것 같아. 히샬 일월에 팔아버리자. 저 멍청이 보는 거 진짜 지겹다. 히샬리송은 아직 도착도 안 했습니다. 그가 드디어 공개적으로 저격한 게 다행이야. 저 히샬리송은 우리 팀의 수치거든. 경기력은 진짜 민망할 수준이라고. 아직도 박스로 들어가는 중이라는 놈도 있더라. 형편없어. 그는 다시 뛰게 하지 마. 히샬리송은 다시는 선발로 내보내서는 안 돼. 매 경기 낭비하고 게으르기만 하거든. 당장 내보내라고 라면서 히샬리송을 욕을 하고 그리고 프랭크 감독도 욕을 하는 토트넘 현지 팬들이었는데, 와, 프랭크 감독이 참다 참다 못해서 이제 히샬리송을 공개 저격했고 토트넘 현지 팬들의 분위기는 아주 바닥 나락을 찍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주말에 첼시와 경기하거든요. 와, 너무 재밌겠네요. 토트넘이 승리할 수 있을까요? 지켜봐야겠습니다.